어젯밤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. 많이 와가지고 저 남덕유산 국립공원에 눈이 많이 쌓였는데 지금 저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. 거리가 멀어가지고 잘 안 들어갑니다. 파란 하늘 밑에 하얘 있는 게, 산 위에 하얘 보이는 게 전부 산 정상에 눈 쌓인 겁니다. 구경하세요. 아이고, 저 가까이 가서 찍어가고 보여드렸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, 저는 뭐 등산이나 가면 올라가서 저 자리에서 볼까 가서 내가 찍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뭐 가까이는 못 찍어 드려도 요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보세요. 남덕유산 국립공원 저 산입니다. 엄청 높습니다. 아이고, 멀어서. 세상에 저렇게 예쁠 수가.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. 저리 이제 계속 요리 넘어가면 저 무주로 넘어갑니다. 산 위에 하얀 하늘 밑에, 파란 하늘 밑에 하얗게 보이는 건 전부 산 정상에 눈 쌓인 겁니다. 이렇게 구경하세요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